자, 여기 1-1번은 외접원의 넓이가 25파이야.
네.
그러면 여기서는
외접원이 뭐지?
요 반지름이 R이라고 하면 파이 R 제곱 얘가 25파이라고 나왔으니까
파이 R 제곱. 이게 외접 저게 왜 아, 저 아니구나.
R이 5라는 게 구해지는 거야. 그러면 OAB의 둘레, OAB의 둘레는 얘가 반지름, 얘도 반지름이니까 여기도 5라는 게 나오겠지?
예.
그럼 둘레는 5 더하기 5 더하기 8 해서 요렇게 되겠지.
너다.
자, 그러면 여기 봅시다. 여기는 OAB의 둘레가 20이래. 그럼 여기가 8. 그럼 여기 반지름 반지름 모르고 어떻게 된다고?
네.
그러면 R 더하기 R 더하기 8이 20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되어서 2R하고 8이 넘어가니까 12가 되겠지. 이렇게?
네.
그러면 R은 6. 자, 그러면 OC의 길이도 얘도 반지름이니까 당연히 6이 되겠지. 이렇게.